안녕하세요. 오분 건강입니다. 여름 과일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혹시 요즘 마트 가면 맛있어 보이는 복숭아를 보셨나요? 피부를 맑게 해준다는 여름 제철 과일 복숭아를 보셨다면 꼭 구매하셔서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제철에 나오는 채소, 과일에는 일 년 중 가장 풍부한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희 오분 건강에서 준비한 건강정보는 복숭아입니다. 맛도 있고 영양도 만점인 복숭아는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고 어떠한 건강적 효능들이 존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복숭아를 드시면 좋으신 분들은 애주가 분들, 애연가 분들입니다. 무더운 여름이면 특히나 시원한 맥주도 많이 드십니다. 알코올과 니코틴이 몸에 좋지 않다는 건 너무나 명백한 사실입니다. 여름 제철 과일인 복숭아가 애연가, 애주가 분들에게 추천되는 이유는 숙취 해소와 니코틴 제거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복숭아 과육에 포함된 아스파라긴산 성분은 숙취를 해소시키고 몸속 가래를 삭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유기산이 들어있는 복숭아는 니코틴을 해독시켜주고 자연스럽게 흡연 욕구도 감소시켜줍니다. 금연을 도전하시는 분들께서는 더욱더 복숭아를 드시면 좋겠죠. 특히나 복숭아는 니코틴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몸에 쌓이는 니코틴을 방지하는 데 좋습니다. 대한민국 연세대 대학교 연구팀에서는 흡연 후 복숭아 섭취 시 발생하는 현상에 대해 연구했었는데요. 실제 흡연 후 복숭아를 먹게 되면 니코틴의 대사산물인 코티닌의 배출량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늘어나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렇게 니코틴도 배출시켜주고 가래도 삭혀주고 숙취까지 해소시켜주니 애주가 애연가 분들에게 최고의 과일이겠습니다. 복숭아는 미인의 과일이란 말이 있습니다. 중국 고서의 기록에는 당시 대표적인 미인들은 대부분 복숭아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복숭아와 미인과 관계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특히나 피부에 좋은 과일로 복숭아가 꼽힙니다. 복숭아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뿐 아니라 탄닌과 마그네슘의 풍부한 함량은 피부 모공 건강과 탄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여름에는 쉽게 피부가 지치고 수분이 부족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여름에 복숭아가 나온다는 것도 자연의 힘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화장품 원료에는 복숭아가 사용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우리 피부의 기미와 잡티의 원인으로 멜라닌이 주범으로 꼽힙니다. 이 멜라닌을 조절하기 위해 병원 시술도 받고 비싼 화장품도 사용을 하는데요. 가장 건강하게 멜라닌을 조절하는 것은 채소와 과일을 꾸준하게 섭취하는 것이라 합니다. 특히나 복숭아와 같은 멜라닌 억제에 효과적인 과일은 제철에 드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복숭아의 다음 효능으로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우리 몸이 산화되어 늙고 병들지 않도록 우리는 꾸준하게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며 살아야 합니다. 복숭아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물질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베타카로틴도 풍부하여 활성산소 제거와 배출에 좋습니다.
우리 몸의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대표적인 영양소인 베타카로틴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복숭아를 여름철에 즐겨 먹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름철에 복숭아를 먹으면 좋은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복숭아는 백 그램당 약 삼십육 킬로칼로리 정도의 비교적 낮은 칼로리에 비해 수분 함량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제공합니다. 여름철 수분의 배출이 쉽고 식단을 조절하시는 분들께서는 복숭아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숭아에 포함된 아스파르트산이란 성분은 쉽게 지치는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성분입니다. 사과나 오렌지, 포도 등에도 아스파르트산 성분이 있지만 특히나 복숭아에 압도적으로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름철 빈혈 혹은 더위를 쉽게 타시는 분들께서는 복숭아를 이용하여 건강관리를 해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나 좋은 과일인 복숭아이지만 특히나 알레르기가 많이 일어나는 과일이기 때문에 아이들 혹은 건강에 변화가 심했던 분들께선 섭취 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과일이나 채소 모두 껍질채 섭취하는 게 더욱 풍부한 영양 섭취를 할 수 있는 지름길인데 복숭아의 경우 껍질에서 알레르기 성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니 확인되지 않으셨을 때에는 껍질을 제거한 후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복숭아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복숭아 씨입니다. 복숭아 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소 성분이 많습니다. 식약처에서도 복숭아 씨앗은 식용으로 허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딱딱한 복숭아 씨앗을 섭취할 일은 별로 없으시겠지만 혹시나 우려내어 섭취하신다던가 갈아서 섭취하시지 않으셔야 합니다. 여름철에 강력하게 추천되는 복숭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제철 과일은 오랜 진화 과정 동안 우리 인간의 몸을 보호하고 개선시켰습니다. 건강관리 방법 중 특히나 추천드리는 것이 제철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복숭아가 지닌 강력한 항산화력, 혈액순환, 피부보호 등의 건강적 이점을 맛있고 건강하게 섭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여 당 걱정이 있으신 분들께서도 복숭아의 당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시니 적절한 양을 건강하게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 건강한 건강정보를 알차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